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사 일 게키사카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제목은 스페인 신문 혼다 카가와 박지성 손흥민 아시아 최고 선수는 에 이 일본인이 없다고 해외 팬 지적 무례하다 경의 없다입니다. 스포츠면 댓글 랭킹에 올랐군요. 일본인들 입장에서 나카타 히데토시의 이름이 빠진 게 서운하겠죠. 그들이 아무리 나카타의 추억에 빠져 있더라도 손흥민과 박지성에 대한 경외심은 감출 수 없군요. 뭐라고들 하는지 함께 보실까요?
통 크신 구독, 좋아요.
아시아 역사상 최고 선수를 찾는다는 스페인 매체 아스의 공식 트위터에 해외 팬들의 다양한 의견이 쏟아지고 있다. 신문은 삼 일 밀란 시절 전 일본 미드필더 혼다 게이스케, 도르트문트 시절 전 일본 미드필더 카가와 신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시절 전 한국 미드필더 박지성, 토트넘의 한국 공격수 손흥민의 사진을 나열하며 당신이 본 가운데 아시아 최고의 축구선수는 누구입니까? 라고 팔로워에게 물었다. 해외 팬들은 이 네 명 외에도 일본인을 포함한 아시아의 라리가 선수 경험자, 만화나 영화의 등장인물, 아시아인을 닮은 전 우루과이 에이스 알바로 레코바의 이름을 올리는 가운데 그 일본인 레전드가 없다는 의견들을 내놨다. 당시 세계 최고 리그로 불리던 세리에 아에서 활약하며 일본 대표로 월드컵 삼 회 연속 출전한 나카타 히데토시다. 그는 이십 세인 천구백구십칠 년 대표팀에 데뷔했고 그의 중심 선수로 프랑스 월드컵 아시아 예선 돌파에 기여했다. 일본이 처음 도전한 본선 종료 후 천구백구십팔 년 여름 페루자로 이적했다. 개막전에서는 지네딘 지단 등을 거느린 유벤투스로부터 두 골을 뽑아내는 충격적인 데뷔를 했다. 이천 년 이적한 로마에서는 일본인 첫 우승을 경험했다. 그 후 파르마, 볼로냐, 피오렌티나, 볼턴에서도 플레이했으며 이천육 년 브라질 월드컵 조별리그 탈락 후 이십구 세의 젊은 나이로 현역에서 물러났다. 이 신문의 트윗 댓글에는 나카타가 사상 최고다. 틀림없이 나카타. 거기에 최고 선수는 없다. 최고는 나카타였다. 리스트에 나카타가 올라가지 않은 건 무례하다. 도리에 어긋난다는 등의 댓글이 달렸다. 은퇴 후 십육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해외 팬들에게 강렬한 임팩트를 남긴 듯하다.
그때의 세리에 아는 레벨이 높았다. 선수들도 대단했다. 그 중에서 우승도 했고 십 번을 달고 있던 나카타는 대단하다. 피크 때의 나카타는 누구도 손을 댈 수 없는 느낌이었다. 드리블도 패스도 슛도 전부 전술적인 눈까지. 그리고 박지성, 피크 때는 틀림없이 아시아 최고 수준의 속도와 강인함을 가지고 있었다. 손흥민도 대단하지만 팀 전체에 기여하는 게 그의 강점이다. 개인의 역량으로는 이 두 사람을 당해낼 수 없다고 생각한다. 카가와의 설레는 플레이를 좋아했지만 그 둘은 훨씬 특출났다. 오노의 부상이 없었다면 이라는 의견이 많은데, 그렇다면 혼다는 전성기 때 혼다의 피지컬이나 패스 정밀도, 볼을 간수하는 힘, 높은 축구 지능은 일본인으로서 일찍이 볼 수 없었던 수준이었다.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분명히 먹혀들어가고 있었다. 저마다 에피소드는 있겠지만 조금만 더 파고들면 위대하다는 평가는 전적뿐만 아니라 현장, 선수나 스태프 관계자 등이 중심이 되어 시행되어야 할 것이다. 간단히 다수결로 결정하는 것은 그만두어야 한다. 결국 보이는 것만으로는 위대함을 판단할 수 없다. 나카타는 아시아에서는 톱 레벨이었지만 세리에 아에서는 그럭저럭 괜찮은 수준의 선수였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득점왕을 차지했고 매년 많은 득점을 올렸다. 세계적으로도 정상급인 스트라이커다. 카가와는 보통 수준의 스트라이커였다. 박지성은 맨체스터에서 주전으로 뛴 대단한 선수였지만 프리미어 정상급은 아니었다. 지극히 정상급에 가까웠기는 했다. 역시 이렇게 보면 세계적인 스트라이커로서 톱에 오른 손흥민이 아시아 정상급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나카타나 박지성은 그 포지션에서 정상급은 아니었기 때문이다. 확실히 나카타를 넣어야 한다는 의견에 동의한다. 신체 사용법의 교묘함은 전투술의 마스터 레벨이었다. 몸을 부딪히러 간 유럽 선수가 튕겨 쓰러져 가는 모습은 지금도 강한 인상으로 남는다. 도르트문트 시대의 카가와와 손흥민을 비교하면 능숙함과 유연함은 카가와, 강력한 마력 슛은 손흥민이 위다. 어느 쪽이 임팩트 있고 결과를 냈는지를 따져보면 프리미어리그에서 안정적인 기록을 남기고 있는 손흥민이 첫째다. 아시아는커녕 세계에서도 우수한 플레이어라고 생각한다. 수비수가 올라오지 않은 시점에서 최고를 결정하는 건 의미가 없다. 프로 선수로선 골을 넣는 것이 인상을 남기고 숫자로 나오기 때문에 이런 주제로 평가받기 쉽지만 실점을 막는 쪽에서는 그게 어렵다. 하물며 공격수들과 수비수를 비교하는 건 불가능하다. 그 시절 나카타는 특별했지만 아쉽게도 톱은 아니다. 영리함이라든지 멘탈면에서 엄청나게 특출했던 건 맞다. 역시 손흥민이 제일 대단하다. 톱 공격수로서 기술도 훌륭하고 물론 머리도 좋으며 심장도 강하다. 야구로 치면 오타니 레벨 아닌가.
비교 기준이 다르겠지만 서로의 대표전을 봤을 때는 나카타와 박지성은 수준이 완전히 달랐다. 다른 선수와의 차이가 너무 났다. 손흥민이나 여타 다른 선수들은 크게 놀랄 일은 없다. 다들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나카타는 피지컬이 강한 선수들이 심판의 눈을 속여도 절대 넘어지지 않는 플레이를 했다. 그 스타일이 정말 멋있었다. 기술면에서는 지금 세계에서 활약하는 아시아 선수들이 더 뛰어나겠지만 나카타는 지금도 제일 아닌가 라는 인상을 느낄 때가 많다. 확실히 손흥민은 다른 차원의 성적을 내고 있지만 나카타의 공적은 크다. 미우라도 세리에 아에서 말도 안 되는 약동을 보여줬다. 아무튼 유럽 전체가 나카타를 알고 있구나. 그가 유럽을 향한 아시아인들에게 길을 터준 건 틀림없다. 토티와 포지션을 다투는 걸 참을 수 없었습니다. 경기를 보기 위해 위성방송을 계약하고 황급히 안테나를 베란다에 설치한 것이 기억납니다. 당시 로마는 멤버들도 최고였어요. 누가 누가 들어있지 않아 라고 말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고 어디까지 아시아에 포함시킬지도 애매하다. 대학생들이 술집에서 새벽까지 궁시렁대기엔 즐거운 화제다. 과거의 좋은 선수를 발굴해 신규 팬들에게 인지시키는 목적이라면 좋은 기획일지도 모르겠네. 박지성도 유나이티드에서 한 시대를 풍미했지. 카가와도 좋았다. 현재는 압도적으로 손흥민일 것이다. 아시아인 프리미어 득점왕이라니 상상해 본 적이라도 있는가? 프리미어 득점왕이라는 실적 때문에 모두 손흥민을 택할 줄을 알았는데 그렇지 않네? 나카타는 정말 지금 시대의 전성기였다면 어느 팀에 있었을까? 역시 그 시절의 유나이티드에서 스타팅 멤버였던 박지성은 대단했다. 손흥민도 스스로 골을 만들어내는 틀림없이 굉장한 선수다. 아시아 역사상 최고는 손흥민이겠지. 나카타도 확실히 굉장했지만 로마에서는 레귤러가 아니었다. 손흥민은 지금 최고 리그인 프리미어에서 득점왕에 올랐다. 현 시점에서는 틀림없이 손흥민이 아시아 역사상 최고의 선수라고 생각한다. 당시의 일본 축구 수준을 생각하면 정말 특출난 선수고 그가 일본 축구 수준을 끌어올린 것은 틀림없다. 최고의 선수라는 것은 사람마다 기준이 달라 어렵지만 나카타의 당시 실적이나 일본에 끼친 영향은 대단했다. 손흥민의 프리미어 득점왕도 너무 대단하다. 돌쇠 한마디. 나카타는 훌륭한 선수였지만 역대 최고 아시아 선수까지는 아니죠. 객관적으로 손흥민, 차범근, 박지성을 넘은 일본 선수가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만인처럼 화끈하게.